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여 봉독하시고 끝절은 함께 봉독하시기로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찾으셨으면 교독하여 봉독하시고 끝절은 함께 봉독하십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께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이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예수께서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은 본문 말씀 통해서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첫 번째 이적을 행하신 말씀으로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일명 가나 혼인 잔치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이런 찬양 드린 것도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본문 말씀은 늘 읽고 듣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는 복을 원합니다. 그런데 어떤 복이 가장 귀할까? 아픈 사람은 건강한 게 복이라고 생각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신앙이 없는 사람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면 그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기도가 응답되면 그것도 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세상을 살면서 영적인 것 말고는 육적인 복 중에는 제가 볼 때는 사람 잘 만나는 게 가장 큰 복 같아요. 영적인 거 말고 육신적인 것 중에서는 사람 잘 만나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다.
왜? 무엇, 무엇, 무엇이 다 좋아도 사람 잘못 만나면 한순간에 인생 망가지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잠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잘 만나서 내 곁에 좋은 사람이 있고 힘이 되는 사람이 있고 도움되는 사람이 있고 의지할 만한 사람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삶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예수 믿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늘 동행하는 것, 예수님이 늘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은혜며 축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가나혼인 잔치에서 혼인을 하는 신랑 신부나 혼인을 치르는 신랑 신부의 부모님들이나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정말 큰 은혜는 무엇일까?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셨다는 겁니다. 학자들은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초청을 받았고 예수님과 제자들도 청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놓고 볼 때 그냥 단순히 안면 정도 있는 잔치집이 아니라 최소한 마리아에게 친척 정도는 되는 집이 아닐까. 그러니 마리아와 예수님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청함을 받지 않았을까? 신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나서는 이유도 거기에 있고 마리아가 종들에게 명령할 수 있었던 이유도 거기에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마리아만 있었다면 오늘 본문은 아무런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마리아가 아닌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될 수 있었고 본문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었고 우리가 기억하는 포도주가 생겨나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지는 그런 은혜도 경험케 되어집니다. 따라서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동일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coughs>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집니다. 사람은 살면서 문제 없는 인생이 없어요.
문제 없는 시절이 그것도 없습니다. 잠깐이라도 모든 게 만사형통 되어지는 때가 없어요. 이게 해결되면 저게 문제고 저게 해결되면 이게 문제고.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꼭 자식이 많아야 바람 잘 날 없는 게 아니라 자식이 요새는 하나 둘밖에 없어도 바람 잘 날이 없어요. 인생은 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어떻게 우리에게는 해결될 수 있는가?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잔칫날입니다. 우리가 잔칫날 결혼식하는 신랑 신부는 얼마나 그 예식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우리나라는 삼십 분 결혼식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일 년은 준비하는 것 같아요. 신랑 신부들은 일 년은 준비하는 것 같고요. 짧게 준비하는 사람들은 육 개월 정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날치기로 결혼식 하는 사람들 요새는 거의 없어요. 결혼식에 다 목숨들 걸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준비를 합니다. 삼십 분 준비하는데, 결혼식 하는데. 그런데 유대인의 결혼식은 삼십 분 결혼식도 아니에요. 밤새 결혼식을 합니다. 최소한 일박 이일 결혼식을 합니다. 신랑들이 보편적으로 저녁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밤새 잔치를 해요. 지금은 중동도, 중동이 지금도 결혼식을 보편적으로 그렇게 합니다. 짧게는 일박 이일 하고요. 길게 하면 이박 삼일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그 결혼식 준비를 얼마나 많이 하겠어요. 우리 삼십 분 결혼식 하는 것도 그 난리인데, 예전에 우리 교회 어느 권사님 아들이 결혼을 했습니다. 어느 큰 교회에서 결혼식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결혼식을 하다 보니까 음식은 출장 뷔페를 불렀습니다. 출장 뷔페를 그분은 나름 넉넉하게 부른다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많은 손님이 왔어요. 저희가 생각할 때도. 이 권사님은 신랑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신랑이 육십오 세 때, 권사님이 육십 대, 육십 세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남편도 없으니 뭐 손님이 그렇게 많이 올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이 목사님이셨거든요. 목사님 돌아가신 지 오래돼서, 오래돼서 결혼을 했어요, 아들이. 그러니까 목사님 친구들은 하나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많이 오고 이렇게 저렇게 손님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는데 음식이 모자라도 모자라도 너무 많이 모자랐다. 그래서 저희 교회 교인들은 제 그냥 정말 안타깝지만 다 구경만 했습니다.
왜? 음식이 모자르는 거 눈치 보니까 딱 티나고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우리 교인들부터 먹지 말라고 그랬야지. 그분이 나중에 잔치 끝나고 정말 정말 미안해가지고 너무너무 미안해하는 모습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오늘 본문이 어떤 면에서 그 상황이에요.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이 문제, 정말 결혼식하는 혼주의 입장에선 큰 문제고 잔치하는 신랑 신부 입장에서는 정말 큰 문제입니다. 어떤 면에서 다른 문제보다 더 큰 문제일 수 있어요. 저는 결혼식 할 때 스냅 사진이 없어요. 원판 사진들만 있습니다. 그때는 필름 카메라였었는데 다 죽어라고 사진 찍어놓더니 나중에 한다는 소리가, 목, 그때 전도사였는데 전도사님 필름이 안 돌아갔어요. 아, 그렇다고 결혼식을 다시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없고, 결혼식에는 다양한 문제가 생기는데 죄송하지만 사진이 없는 건 그래도 원판 사진이 있으니까 그나마 까짓것 까짓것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왜? 다른 사람한테 피해는 안 줬으니까, 내 문제니까, 우리가 그냥 마음 접으면 되니까. 그런데 음식이 모자르는 것은 주인 입장에서는 카메라 필름 안 돌아간 것보다 더 황당할 수 있고요, 더 곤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문제를 겪을 때가 있어요. 정말 힘든 문제를 만날 수 있고요, 내가 감당하기 힘들고 해결하기 힘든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문제를 만나든 주님이 함께 계시면 문제는 해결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신랑 신부는 포도주가 떨어졌는지도 몰랐어요. 어떤 면에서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신랑 신부가 그 포도주가 떨어져서 발이 동동 구르면서 뛰어다닌 기록이 없거든요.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계시니까 문제를 알아서 해결해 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예수님이 안 계셨다면 이 신랑 신부는 얼마나 크게 어려웠을까? 잔치를 치르는 부모 입장에선 얼마나 당황했을까? 아마 정말 큰 일이었을 것 같고요. 잔치 끝나고도 한동안 욕을 먹으며 살아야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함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문제되지 않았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문제를 늘 안고 살아가지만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따라서 우리는 문제에 집중하는데 문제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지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여기에 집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문제가 문제되지 않아요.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정말 큰 문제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여리고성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아무것도 아니었던 아이성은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니까 그것이 문제가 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큰 문제라고 여겨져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문제가 안 되고요. 작은 일이라고 신경 안 쓰던 그것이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땐 오히려 큰 문제 되어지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이 함께 하시면 쓸모없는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 절에 거기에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있었다. 그럼 정결 예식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유대인들은 외출을 하고 나, 갔다 오면 꼭 발을 씻는 풍습이 있었어요. 발 씻을 물 담아두는 정결 예식에 쓰는 이 항아리, 그러니까 여기 이 항아리에 갖다 물 길어놔 봤자 그 물은 무슨 물이냐면 발 씻을 물이에요. 마실 물도 아닙니다. 음식 갈 때 쓸 물도 아니고 발 씻을 물이에요. 손 씻고 발 씻을. 그러니까 이 물은 그렇게 중요하거나 필요하거나 깨끗한 물 아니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정말 별 볼 일 없고 정말 하찮은 것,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찮은 것도 주님이 함께 하시니 아주 귀한 포도주, 값진 포도주로 바뀌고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땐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찮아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귀중한 존재가 되어지고 소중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값어치 매기면 정말 쓸모없는 별 볼 일 없는 우리 인생들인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아주 귀한 인생, 복된 인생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누가 그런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잖아요.
뭐 멀리 생각해 볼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어떤 면에서 쓸모없는 물이 변해서 포도주 되는 것보다 더 귀한 것, 베드로가 고기 잡는 어부에서 사람 낚는 어부로 변하는 것, 예수님이 함께 계실 때 그것이 가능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이 다 동일했어요. 죄송하지만 특별히 똘똘한 제자들 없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앞세울 만한 특별한 제자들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제자들이 성경에 이름이 기록될 만큼, 오늘날 우리가 그들을 정말 부러워할 만큼 대단한 인물들 되어진 것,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별 볼 일 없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소중한 존재가 되어집니다. 내 안에 보배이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보석 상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특별히 별 볼 일 없게 느껴져도 그 아이들에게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아이들의 인생이 달라지고요, 삶이 바뀌고 변할 수 있고요, 그의 가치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스스로 내가 내 삶을, 내 여러 가지 일들을 내가 귀하게 만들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자녀들의 삶을 아무리 귀하게 만들려고 해도 죄송하지만 얼마나 귀해지겠습니까? 주님이 함께 하셔서 주님이 귀한 인생 되게 해주셔야지. 주님이 값진 인생 만들어 주셔야 우리의 자녀들도 값진 인생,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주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전혀 다른 인생 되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은혜로 우리가 늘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그 무엇보다도 귀한 삶, 보배로운 삶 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지금보다 더 나은 인생이 반드시 되어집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것, 우리가 잘 아는 것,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중을 더 좋게 만드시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십 절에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내놓은 포도주 별 볼 일 없게 그냥 보편적인 것이었는데 나중에 물이 변해서 나오는 포도주는 지금까지 연회장 잔치를 총 주관하는 그 사람이 볼 때도 대단한 포도주, 특별한 포도주로 느껴졌다. 나중께 더 좋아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체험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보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살아간 나중 인생이 다 좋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나중에 더 좋아지길 바라는 건 우리 모든 인생들의 공통적인 소망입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좋아지길 원하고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지길 원해요. 우리보단 우리 자녀 세대가 더 좋아지길 원하는 것, 우리 모두의 공통적인 소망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더 좋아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처음이 거창했다가 나중에 정말 초라한 인생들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는데 정말 대단한 인생 되어지는 사람들 의외로 또 볼 수 있다. 우리는 나중에 더 좋아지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요, 나중에 더 좋아지는 은혜, 점점 여러 가지 다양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성경 읽는 게 그렇다고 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이해도 안 되고 또 뜻도 모르겠고 말은 어렵고 읽으면 그냥 돌아서면 다 잊어버리고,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처음 읽을 때하고 두 번 읽을 때하고 맛이 전혀 다릅니다. 두 번 읽을 때와 세 번 읽을 때 주어지는 은혜의 느낌, 깊이는 달라집니다. 성경도요, 계속 읽다 보면 읽으면 읽을수록 뒤에 갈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나 은혜나 명철은 전혀 다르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지금보다 더 좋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모든 것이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지금보다 나아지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실하게 살아라, 열심히 살아라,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회를 잘 잡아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는 지금보다 나은 미래를 열기 위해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그 인생은 지금보다 나은 삶이 되어질 것이다. 모든 면에서. 말씀을 마칩니다. 인생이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만 빼놓으시면, 빼놓고 생각하면 정말 본문처럼 괴로운 상황이 없습니다.
정말 큰 문제, 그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고통받는 그것을 쉽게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주님은 우리를 지금보다 훨씬 귀하고 값지게 만들어 주시는 분. 그리고 주님은 처음보다 나중을 더 복되게 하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람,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사람 때문에 받는 은혜나 축복, 그것도 중요하지만 천배 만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스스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내 모든 삶의 영역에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시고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로 인해서 문제는 해결되고 우리 스스로의 존재는 귀중해지고 지금보다 나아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도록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